엄마.
안 주고도 줬다고 할 수도 있잖아.
엄마가 나 75만 원 잘못 줬어.
정훈 선수가 와이스 상대로 오늘 경기에서
얼만데 그러면?
45만 원.
봐봐.
안타를 때린 2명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.
45만 원이야.
왜 45만 원 딱
45만 원인데.
줘봐.
변화구 변화구.
45만 원이야.
박태환 선수도 그렇고 정훈 선수도 그렇고.
50만 원 주고 지었는데 45만 원일 리가 없는데.
그렇죠.
아니야, 나 45만 원이야.
지금 2, 3, 4 거의 초반까지는 다 빠른 볼
45만 원이 더 작은 거야, 50만 원보다?
예.
어.
75만 원이 더 많은 건데.
아, 그래 됐어.
파울게임.
작은 거면 됐어.
아닌데. 나 지금 45만 원인데.
이거 얼만지 봐봐 그러면.
45, 45.
그런데 지금 롯데 타자들이 이 변화구를 생각하면서
얼만지 봐봐.
45였는데.
타격할 수 있는 빠른 볼 스피드가 아니란 말이에요.
5만 원에다가.
빠르단 말이에요.
아니, 좀
예.
5만 원.
5만 원에다가. 엄마 돈 얼마야 그거?
바깥쪽. 배트 끝에 걸린 타구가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.
엄마 해, 빨리 엄마 해.
10만 원짜리 두 개.
1사 2구의 정우영 선수.
50만 원 하나에 10만 원짜리 두 개야. 그러면 얼마야?
오늘 정우는 와이스를 상대로 멀티 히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5 더하기 2는 바로 7.
70만 원. 그치?
송성빈 선수가 줬던
70만 원. 75만 원 줬어?
아니 75만 원 아니고 나 지금 45, 45야.
너 호텔 줬잖아. 45야? 그럼 30만 원 다시 줘.
30만 원 어디?
지금 치는 자세도 다
10만 원짜리 3개.
응.
빠른 볼의 타이밍이란 말이에요.
예.
두 개, 두 개 줬어.
이렇게라도 때리는 수밖에 없어요.
에이, 던지면 안 되지, 하민아. 잘 줘야지.
예쁘게 줘야지. 뭔가 줄 때는 예쁘게 줘, 하민아. 이렇게.
되는
예쁘게. 알겠지?
황성빈 8번 타자
응.
던지면 기분이 좋아, 안 좋아?
변화구
안 좋아.
안 좋지?
바깥쪽 빠른 공이요.
던지면 안 되겠지?
뭐야, 엄마?
스트라이크.
5 더하기 4는?
워낙에 지금 핀포인트를 앞에다 놓고 수비하고 시작했기
8!
5 더하기 4.
때문에 바깥쪽으로 많이 벗어나는 사이드로의 헛스윙이 나옵니다.
세봐, 세봐.
예.
모르겠어.
5 더하기 4?
엄마가
2구 걸칩니다.
1, 2, 3, 4, 5, 6, 7, 8, 9.
<laughs> 그쵸. 9.
3구 바깥쪽 파울.
사회복지기금.
하민아, 여기 손 한번 흔들어.
왜?
와이스 선수.